한다 안 한다 말이 많았던 단수조사 특위를 결국 청주시의회가 구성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거듭 말을 바꿨던 김병국 의장은 체면만 구기게 됐습니다. 김대웅 기자입니다.
청주시의회 의원 총회. 김병국 의장은 청주시 진상조사가 먼저라며 거듭 특위 구성을 미룰 것을 제안했습니다.
저희들이 그 서류를 전부 다 검토한 다음에 9월 우리가 14일 날 그 조사특위를 구성을 하면 어떨까 하는.
이후 비공개로 진행된 회의에서는 단수 피해 지역 의원들이 강하게 반발했고, 결국 오는 19일 원포인트 임시회를 열어 조사특위를 구성하기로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조사특위는 소관 상임위인 도시건설위와 피해 지역 의원 등 13명 이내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김병국 의장은 거듭 말을 바꾸다 여야 할 것 없는 의원들의 반발을 자초했습니다.
서로 이제 좀 의견차가 있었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더 잘 되게끔 같이 소통해가지고 소통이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장 조사특위를 꾸리기로 했지만 실제 세부 조사는 다음 달 중순이나 돼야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조사 계획서 작성을 하고 필요한 자료를 요구를 하고 그러고 난 이후에 9월 14일부터 본격적인 조사가.
논란이 됐던 해외 연수는 예정대로 진행되지만 조사특위에 참여하는 상임위는 이미 연수를 다녀왔고 피해 지역 의원들은 이번 연수에는 참여하지 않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BC 뉴스 김대웅입니다.